오늘 이 시간에는 성경 말씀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중심으로 해서 휴가 중에 게을리 말라는 제 말씀 상관하되 피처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정신적 노동자이든 육체적 노동자이든 생산성 향상을 위한 레저 활동은 대세에 가고 언제부터인가 건강하게 장수하며 행복하게 살자는 웰빙 문화가 귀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목적이 어디에 있든 레저 활동은 여가나 휴식의 적극적인 형태인 것입니다. 개미 쳇바퀴 돌듯이 되풀이된 일상생활에 잠시 벗어나서 여가를 즐기는 레저 삶에 크다. 레저는 크다란 삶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따라서 생동력이 있게 하기 위해서는 각종 레저를 잘 활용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사항, 우리들 주변에서 레저가 왜곡되어 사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모두 다는 아니지만 레저를 단순히 노, 잘 놀고 즐겁게 지나는 행락과 동일하게 생각하거나 일상생활과는 유리된 쾌락 추구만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입니다. 행락철에 관광지에 몰린 인파의 행태를 통해 얼마나 소비적이고 찰나적이고 무질서한가를 견험해보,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고 가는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술에 만취해 고성방가하며 춤을 추는 등 문란한 추태는 과간이 아니랄 수가 없습니다. 또 캠핑을 가서 남들이 보든 말든 나 이후에 사람들이 피해를 입든 말든 쓰레기들을 자기가 버리고 싶은데 적당히 버리면 치우지 않고 산더리처럼 쓰레기가 쌓여서 냄새가 진동하는 경우도 많이 봅니다. 물론 일상과 다른 경험을 한 의미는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흥분하고 자극적인 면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그 순간이 끝나면 허탈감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에 휩싸여 모처럼 주어진 시간을 허비해 버리는 레저가 있는 반면에 진정한 의미의 휴식을 취하며 여가 시간을 즐기는 레저도 있습니다. 유명한 국내 관광지가 아니더라도 국내의 산림요 휴양지나 한적한 시골길을 산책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의 오묘하신 창조 섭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향기로운 풀냄새를 맡거나 이름 모를 산새들의 지저귐과 풀벌레 소리를 들으며 독서하는 것도 좋은 레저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시간에 성경을 정독하며 명상에 잠기는 것도 유익한 것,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지난날을 돌아보게 되고 앞날을 준비하게 해야 합니다. 특히 고전 음악을 듣거나 미술 작품을 감상한다든지 하는 행위는 정신건강엔 높은 양질의 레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레저는 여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휴식을 취하며 다음 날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내일을 위해 활력을 재충전한 삶을 보다 윤기 있고 풍요롭게 만드는 보다 높은 양질의 레저를 즐기는 가운데서도 전도하는 일, 감사와 찬송하는 일, 자신의 소명을 성취하기 위한 능력 개발을 통해 하나님께 영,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전도하는 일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저희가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말한 것을 금하고 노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를 앞을 떠 아니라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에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라고 하였습니다. 부활의 교리를 믿지 않는 사도 개인들을 중심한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베드로의 이 선포를 듣고 사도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때 바리새인 교, 율, 교법사요 바울과 스데반의 스승인 가말리엘이 신중히 중재하기를 만일 하나님께로 났으면 너희가 저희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 대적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지적하였습니다. 이러한 가말리엘의 언행이 복음의 호의적인 태도를 보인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사도들의 복음 전파와 부활을 인정하는 사도계파의 교리에 위배되지 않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면은 자기 교파가 주장하는 부활 경, 증거를 사도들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기에 사도들에게 유리한 발언을 한 것뿐입니다. 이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산헤드린 공회의 은혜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사도계파의 명성 높은 가말리엘의 중재안에 의해 최소한의 벌인 태형을 받고 석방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러나 풀려난 사도는 오히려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자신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기 때문에 능력을 받는 사실을 매우 기쁘게 여기며 더욱 복음 전파에 힘을 썼습니다. 이런 핍박을 당한, 당하는 일을 기뻐하라 하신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에 순종하는 진실한 신앙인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아 담대해진 사도들의 태도와 용기는 예수님께 돌아가시 직전에 비급하게 도망갔던 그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과는 확연히 대조가 된다 할 것입니다. 따라서 보면 진정한 신자는 하나님의 복음 전파를 위하여 어려움을 당할 때 낙심할 것이 아니라 상급받을 좋은 기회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 복음 전도사를 맡은 자들 방해하고 대적하는 자들로부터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이를 확신하고 담대하게 전력을 다해 쏟아야 할 것입니다. 영국의 노팅엄이라는 곳에 출생한 구세군 대장 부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쉬지 말고 전도해야 할 사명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구세군을 처음 창설한 부스대장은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한 우리의 전도는 결코 쉴 수 없는 사단과의 전쟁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어느 날 부스대장은 지체 높은 장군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군 없고 대신 그 부인이 맞아주었습니다. 장군은 칼을 버렸습니다. 그 대신에 그의 손에는 괭이를 들었지요. 이제 농부로 돌아갔답니다 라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부스는 이렇게 답변해 참 좋으시겠습니다. 장군의 전쟁은 쉴 때도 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저와 기독교인들의 전쟁은 휴전도 없고 휴식도 없습니다. 돈을 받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마도 상을 받으면 하늘나라에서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은 네 가지 생물들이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의 순결하심과 거룩하심과 영원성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하신지요? 마귀의 싸움은 결코 휴전이 없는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안일한 생활에 빠져있고 너무나 긴 휴족에 처해 있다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나이가 많다고 몸이 늙었다고 한탄하지 마시고 들뜰치고 일어나십시다. 몸이 말을 듣지 않으면 입으로 전도하십시다. 멀리 가서 전도하지 못하면 전화라도 하십시다. 머지않아 대망의 재림 주님이 오실 날이 임박했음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영적으로 깨어나 천하보다 더 귀한 목숨을 구원하는 대열에 동참하십시다. 도덕까지 예고도 없이 오실 주님을 당당히 맞이하여 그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그런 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감사와 찬송한 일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과 십삼 절과 계시록 사 장 팔 절을 찾아보면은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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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고 찬송했습니다. 본문의 네 생물들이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순결하고 거룩하게 거룩하시고 영원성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을 지으시고 사람을 마음의 영장으로 삼아 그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하여 선악과 범죄와 자본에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인간을 불쌍히 여기사 독생자를 보내사 대속의 죽음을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십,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또 그 찬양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한 늙은 판사가 천사를 만났다고 합니다. 그 천사 늙은 집사를 하늘나라로 인도한 후 창고에 수없이 많은 다이아몬드로 휘황찬란하게 장식된 아주 아름다운 면류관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것이 당신이 젊었을 때 당신이 만든 면류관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향한 당신의 열심이 식어지면서 주님께 당신의 삶을 온전히 헌신하기를 거부하고 순종하지를 않았습니다. 이제 이 면류관이 당신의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한 후 천사는 되돌아와서 아름답기는 하지만 먼저 것에 비해 형편없이 적은 보석으로 장식된 면류관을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중년일 때 당신은 일에만, 당신은 이회에 만든 면류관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당신의 삶을 주님이 아닌 세상의 만족을 추구하고자 하는 일에 사용하기 때문에 당신은 이것도 받을 수가 없겠군요. 다시 창고로 돌아간 천사는 이번에 보석이 하나도 없는 시커멓고 초라한 개틀로 만든 모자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늙은 집사에게 씌워주며 이것이 당신의 행한 대로 노년 때 상고로 받는, 받았을 당신의 영원한 개틀 모자입니다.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르던 늙은 집사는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비록 꿈에서 본 것이었으나 자신이 받게 될 개털 모자를 생각하고 부끄러워했습니다. 이후로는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하여 헌신과 찬양으로 언제나 충성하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본문 이십사, 본문에서는 이십사 장로들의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세세무궁토록 찬양을 했습니다. 과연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예루살렘 성에서 어떤 면류관을 상급으로 받으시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개털로 된 모자입니까? 아니면 개털 모자로 된 모자이면 어떠하리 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악인의 처형장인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 천국에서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욱 좋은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성도들이 찬양을 부른 이유에 대해 기록하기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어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고 밝히셨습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 오 절에 찬양하기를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사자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이 찬양하며 하늘에 있는 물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근처가 명하심의 지역을 받았습니다 하고 했습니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해와 달이 찬양하며 하늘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 모든 것들도 찬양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영상을 지원받고 영생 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셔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어찌 우리 모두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는 물론 하늘 나라에 하나님 보좌 앞에서까지 감사와 찬송을 세세무궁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성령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는 자신의 소명을 성취하기 위한 능력 개발을 하라는 것입니다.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을 찾아보면 내가 비천에 처하신, 처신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도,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배부른 배고픔과 풍부함에 와 공피밤이도 일절의 비결을 배우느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하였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의 성패도 주관하시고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고 한 나라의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전능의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사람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이를 성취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를 활용하셔서 하나님 뜻을 이루시는 도구로 사용되게 해야 합니다. 본문의 말씀 비천과 풍부, 배고픔과 풍족함과 궁핍함 속에서 하나님의 부드럽고 은혜로우신 손길을 맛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고백인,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닥친 환경이 고난이든 화평이든 상관이 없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신뢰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신뢰, 신뢰를 기도의 왕 조지 뮬러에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고아원 하나를 지을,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기도로 알릴 뿐 사람에게 단 한 사람도 도움을 요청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함에도 하나님께서는 조지 뮬러에게 건물뿐 아니라 교사들과 고용인들과 의복이며 양식이며 일체에 필요한 것들을 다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는 평생 이천 명 이상의 고아를 양육을 했습니다. 때문에 그다지 식량이 풍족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끼니가 떨어진 채 마지막 음식을 고아들에게 먹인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고아들은 한 끼의 음식에도 줄인 적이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뮬러는 빈, 빈민 자녀들을 위해 수많은 학교를 세웠고 수백 명이나 되는 선교사들을 해외로 파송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출애굽 이스라엘 일 세대 앞을 가로막은 홍해를 갈라 육지처럼 건너게도 하시고 다니엘의 세 친구를 풀무불 가운데 돌보셨으며 사자굴 속의 사자의 입을 봉하사 다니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절대 주권자이시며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로 하여금 평강을 잃지 않게 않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십삼 절에 기록하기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내가 하였으니, 이런 바울이 어려운 여건 속에도 자족할 수 있던 비결에 대한 언급입니다. 사도 바울은 천명하기를 자신의 어떤 조건과 형편 속에서도 자족하며 하나님을 의뢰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노력과 결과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결과로 오는 주님의 능력 때문에 자신의 체험을 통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본문 내용에서 내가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구인지 구체적인 언급은 없지만 지금까지 바울의 논지로 보아 그리스도가 분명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의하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부단히 공급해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비철함, 비철에 처함에서도 궁핍함에 처해서도 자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 자신의 소명을 성취하기 위해 능력 개발은 스스로의 독자적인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을 깨달아 순종의 때 도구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세상의 지식이나 지혜에 의존하지 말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처럼 주 안에서 능력을 받아 개발하여 헛된 성축에 사로잡히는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휴가에 여가를 헛되이 사용, 사용하지 말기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오늘의 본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자의 믿음의 은혜를 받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첫 번째는 여가 중에 게을리해서는 안 될 일은 전도하는 일입니다. 천하보다 더 귀한 목숨이라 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존귀 여기심으로 죽음에서 생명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죽어가는 생명을 구원한 전도사역을 감당할 때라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여가 중 게을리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이유는 찬양을 받기 위함이라고 이사야서 사십삼 이십일 절에 밝힌 것처럼 이를 알고 이 땅에서는 물론 천성 하나님 보좌 앞에서까지 세세무궁토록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 세 번째는 여가 중에 게을리 말란 것은 자신이 주어진 소명을 잘 성취하여 위해 성취하기 위해서 능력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식과 지혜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능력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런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바람에 스쳐가듯 흘려버리지 말고 실생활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하시는 풍성한 결실을 수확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의 삶을 성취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여성이 되게 하고 모처럼 찾아온 휴가를 헛되이 버리지 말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사백십삼, 사백십삼 장을 올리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던 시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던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님 우리의 대장되니 건네 싸워서 이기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